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아멘. 오늘 말씀에는 우리가 복받는 삶의 아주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자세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복받는 기본적인 자세. 그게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만일 남의 일을 맡아서 충성되게 일하면 내가 그것으로 얻는 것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남의 일에, 남의 것에 충성하지도 않는데 누가 너희의 것을 주겠냐? 누가 너희에게 그 삭슬, 그 답을, 그 삭, 그 삭세에 대해서 충분히 우리에게 어, 주겠느냐라는 말이겠죠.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아르바이트 한다든지 회사에서 일하게 되었는데 열심과 성의가 없이 그 돈만 바라보고 그냥 월급날만 바라보고 그냥 성실하지 못한 거예요. 바로 그런 사람에게 그 주인이라든지 아니면 그 어, 고용자가 어찌 그 사람을 또 부르고 싶겠냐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작은 일에 신뢰를 나타내고 조그만 일에 충성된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언젠가 큰 것을 맡아 충성되게 일할 날이 온다고 말합니다. 사실 지극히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것을 하나님 나라까지 확장해서 늘 생각해 볼 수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는 장차 하나님 나라를 다 유업으로 받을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는요, 그냥 하나님 나라에 그냥 한 공간을 주신다는 얘기 아니에요. 렌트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신다라는 거죠. 그만큼 큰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맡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큰 유업을 우리가 맡아서 살아가기에는 오늘 이 땅에 주어진 우리의 모든 것들을 얼마나 충성되게 잘 맡아서 살아가느냐에 따라 하늘나라의 유업도 그만큼 충성되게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자와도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작은 것, 수많은 것 중에 정말 하나, 하나님과의 그 약속 하나를 어겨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지켜내지 못하는 자라는 것을 스스로 그렇게 멸망으로 치닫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 땅에서 작은 일에 충성된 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그 큰 나라를 유업으로 맡고 살아갈 때 우리는 지금부터도 그 나라를 충성되게 맡을 자로 준비되어 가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주님께서 묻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물질로부터 우리의 섬김에까지 정말 하찮고 별것 아닌 것부터 정말 성실할 수 있다면 하나님이 과연 우리에게 주시지 않을 것이 없고 맡기지 않을 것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까지 확장해서 늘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명한 탄광촌에 서로 대비되는 두 개의 작업장이 있었습니다. 한 작업장은 이 일꾼도 즐거워서 신나서 그 일터에 나왔고, 다른 작업장에서는 이 급료를 올려달라고 매일같이 시위하고 또 그런 탓에 파업하기가 일쑤였습니다. 똑같이 이게 그 옆에 있는 탄광촌이었어요. 뭐 석탄의 이 질도 똑같았어요. 그런데 어떤 일터는 잘 되고 왜 한 일터는 계속 시위하고 계속 파업하기가 일쑤였느냐? 그 차이는 간단했습니다. 광부들이 즐겁게 일하는 탄광에는, 탄광에는 급료가 높았습니다. 왜 급료가 높았겠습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만큼 광부가 그 탄광에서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그 회사의 수입이 올라가게 되게 된 거예요. 회사가 잘 되다 보니까 그 탄광에 있는 일꾼의 봉급도 올려주게 된 것이죠. 그러니 봉급 올라가면 일할 맛 납니까, 안 납니까? 나죠. 봉급 올라가면 일할 맛 나요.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 일해서 회사의 수익이 늘고 그 주인이 기분이 좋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모든 급료를 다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더 열심히 일할 계기가 되게 되죠. 삼성에도 다 삼성 부분에서 다 잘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삼성 전자 부분은 계속 승승장구하죠. 다른 부분에는요, 삼성이 지금 마이너스예요. 실적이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 보너스랑 모든 것들이 어디가 더 많이 올라가겠습니까? 당연히 전자 부분에 뭐 특별 서비, 이제 봉급, 보너스라든지 뭐 특별한 이것들을 많이 이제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래 다른 부분에서는 지금 사업 성과도 나지 않고 마이너스 실적인데도 불구하고 똑같이 삼성인데 우리는 왜 이렇게 대우를 해주냐, 우리도 똑같이 저렇게 보너스, 특채 보너스 이렇게 진급해달라, 그럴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잘하는 부분이 있는 반면에 잘하지 못하는 부분이, 요즘 신세계도 똑같더라고요. 요즘 신세계 백화점 부분은 지금 매출이 높겠습니까? 낮겠습니까? 백화점은 매출이 낮아요. 그래서 매, 그 백화점의 부분에서는 이번에 진급된 사람이 아무도 없대요.
어차피 사회적인 현상이지만 그래도 그 영업이 실적이 오르지 않으니까 거기에는 진급되거나 또 뭐 이런 봉급이 올라간 사람이 없대요. 근데 신세계에서 유일하게 지금 직급도 올라가고 봉급도 올라간 부서가 있습니다. 언제 아세요? 이마트랑 이마트 뭐 이렇게 다 어, 이십사 시 이마트 이런 데 있잖아요. 여기는 지금 직급도 올라가고 지금 어, 봉급도 많이 올랐대요. 왜 그렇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자그맣게 이렇게 확장되는 이런 사업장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동네에만 봐도 지금 이마트 이십사 시 여기가 생겼죠. 조금만 더 가면 일, 저 임랑 어, 그 해수욕장 그, 거기서도 그런 마트가 되려나 싶지만 그거 생겼어요. 지금 그런 것들이 지금 그런 일이라도 계속 장사할 거리들을 계속 만들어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쪽 부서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급료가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잘하고 있고 성장하고 있으니까 급료를 많이 올려주고 또 더 열심히 해서 더 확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거죠. 바로 이 탄광촌에도 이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열심히 일해가지고 결국은 봉급이 올라가게 되게 된 거죠. 그런데 그 옆에 있는 탄광촌은 왜 그랬느냐? 열심히 일하지 않고 그 옆에 있는 탄광에 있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똑같은 대우해달라는 거예요. 열심히 일을 안 하고. 우리 똑같이 탄광촌에서 일하는데 왜 우리는 이런 대우 받느냐라는 거예요. 결국은 열심히 일하여서 주인에게 인정받고 주인도 덩달아 성장하면서 기뻐하면서 급료를 자연스럽게 높여줄 수 있을 텐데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의 그 급료만 보고서는 자신들도 대우해달라 그러면서 시위만 벌이니까 이 주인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거 너무 어려운 일이죠. 그럴 수 없는 일이죠. 회사가 잘 될 수도 없었고 광부들에게 급료를 올려줄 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바로 이 시, 그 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라고 그래요. 여러분, 직장 생활 한다든지 내가 어디에서 뭐 아르바이트를 한다든지 무슨 일을 할 때 남의 것에, 남의 일에 거기에 충성되게 일하면 인정받을 수 있겠고, 나중에 잘하면 야, 너 내가 시급도 올려줄 테니까 우리 가게 와서 일해라. 이런 여러분 일들이 분명히 생긴다라는 거죠. 이게 지극히 별것 아니지만 여러분, 이렇게 살아야 함과 동시에 이런 생각을 하나님 나라까지 확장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작은 일에 대해서 지극히 성실하게 행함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큰 유업과 큰 나라를 맡아서 또 거기서 우리가 다 누리면서 살아갈 그 은혜를 오늘 이 땅에서 하나님께 충성되이 모든 삶에 맡아가며 살아가는 삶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요셉은 밑바닥의 인생의 삶, 삶에서부터 늘 시작했지만 결국에는 모든 일에 총리가 되어 있고 총무가 되어 있었어요.
보디발의 집에 있었을 때는 처음에 노예로 그냥 팔려간 제일 그냥 어린 종에 불과했었어요. 그런데 어느 시간이 되다 보니까 가정의 총무가 되어 있어요. 또 감옥에 가게 되었는데 간수쟁이가 감옥에 들어와가지고 제일 나이도 어린 게 지금 뭘 해가지고 이렇게 감옥에 들어왔나 싶어서 그 요셉을 계속해서 지켜보는데, 아, 요셉이 너무 감옥 안에서 성실한 거예요. 그러니 간수쟁이가 요셉이 하는 일은 맡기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다 요셉에게 맡기더라는 거죠. 결국 감옥에서 그 모든 일에 총무와 같은 역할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뿐이겠습니까? 애굽의 나라의 모든 일을 맡아서 책임질 사람을 보니까 이 요셉만큼 지혜롭고 요셉만큼 좋은 머리를 가지고 있고 그렇게 성실하게 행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여러분, 바로의 주문에 대해서 제대로 답을 내고 제대로 행동할 수 있는 묘안을 가져온 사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요, 자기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됐지만 그 꿈에 대한 묘안까지 가지고 와요. 거기에 대해 책임을 어느 정도 안고 있다는 그 자세죠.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합니까? 나라의 모든 사람들의 이 소득의 오분의 일을 걷어요. 그 오분의 일을 걷어놨다가 그 어, 기근의 시기를 지날 그 비축량을 미리 다 비축해놓은 방법들을 미리 고안하고 제시했던 거죠. 그건 하나님이 알려준 게 아니라 요셉이 꿈의 내용을 알았고 그 꿈에 대한 묘안을 요셉이 이렇게 생각해내고 책임지고 낸 거예요. 그러니 애굽이 자기 반지 인장을 꺼내오면서 요셉아, 네가 이 일의 적임자인 것 같다. 네가 이 일을 맡아다오 하며 내가 이 나라에 있는 것은 내가 이 왕인 것 말고는 너에게 모든 걸 다 맡기겠다라고 하죠. 사실 밑바닥에서 시작했는데 모든 일에 있어 총무와 총리로 다 올라가 있어요. 왜 그렇겠습니까? 모든 일에서 여러분 작은 것으로부터 성실하고 남의 일에 할지라도 거기에 그 주인이 형통할 만큼 요셉이 그렇게 성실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작은 것부터 별것 아닌 것부터 그런 남들 보기에는 정말 하찮은 것부터 이 섬김의 모습을 다한다면 하나님 나라에도 여러분 하나님이 무엇을 맡겨도 여러분 그 하늘나라의 모든 것들을 다 주어도 여러분에겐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요셉이 총리와 총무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그 원리를 잘 알고 계셔, 잘 알고 있었어요. 축복해 주는 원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축복만을 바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건가.
하나님께 그냥 기도하면 기도하면 축복받는다가 아니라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축복받기 위해서 그 원리, 어떻게 더 해나가야 되는 그 원리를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요셉은 축복의 원리를 잘 알고 실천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는 주인이 보든지 보든지 보지 않든지 간에 항상 성실하고 자신의 맡은 일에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아무도 보지 않는 그 틈에서도 하나님이 보고 있으니 내가 어찌 이 죄악을 행하리까라고 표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과연 이런 사람이 나중에는요, 어딜 가서라도 요셉 참 성실하지 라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성실했던지 그 주인의 집이 복을 받고 형통하게 되었습니다. 주인이 그것을 보고는 요셉을 총리로 삼습니다. 간수쟁이가 감옥의 시중의 대표를 삼습니다. 애굽의 바로가 그것을 보고 요셉의 국무총리로, 애굽의 국무총리로 삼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천국의 면류관뿐 아니라 이 땅에서도 복받는 원리는 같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선한 일꾼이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선한 일꾼은 여러분 가정이나 학교에서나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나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알고 성실한 선한 일꾼이 되게 된다면 바로 그것이 그 사람의 됨됨이가 되고 결국은 그것으로 인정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이 맡겨준 이 시대의 사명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사명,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하나하나 그 모든 것들을 작은 것이지만 별건 아닌 것 같지만 그것들을 충성되게 성실하게 잘 이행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걸 못 맡기겠습니까? 여러분이면 하나님이 마음껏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다 맡기게 되고 하늘 유업마저도 너희들에게는 합당하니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도 이런 마음과 자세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마음에 우리 함께 이 시간 다 함께 어, 기도할 텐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공동 기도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앞에 보시면 기도 제목 다섯 가지인데요. 어, 첫 번째는 하나님, 하나님의 축복받는 기본이 서 있는 성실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에 있는 말, 이 제목입니다. 우리가 기본에 잘 서게 되게 될 때 그 기본에 맞는 축복을 다 누리게 되는 우리 성도 될 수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당면한 모든 고난과 어려움, 문제들을 주 안에서 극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어린이, 학생, 청년들이 하나님 나라를 목적으로 삼는 큰 비전을 하나님 갖게 해주십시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주어진 사명을 다하며 교회와 이 땅에 하나님의 부흥을 주옵소서. 여러분, 이건 놓고도 이 땅에 이제 이 시대 부흥 없다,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 여전히 우리 부흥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해야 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일상이 간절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도 간절하지만 그 기도도 필요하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지금의 감사함을 깨닫고 지금도 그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 그런 믿음의 영성을 가진 자, 어떤 문제와 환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래도 지금 주님 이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그 모든 섭리를 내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그 안에 살아가고 있고 그 안에 이겨내가고 있고 인내가고 있고 이 모든 과정마저도 하나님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자로 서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런 영성으로 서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기도하셨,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섯 가지를 꼭 한번 잊지 않고 다 기도하시고요. 또 각자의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기도하시면서 어, 여러분 마음껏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어, 이제 각자 어, 또 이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주여 삼창 크게 외치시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이 귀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 복된 모든 성도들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시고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복된 그 모든 일에 대해서 기초와 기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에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다른 것 바라보지 아니하고 꼼수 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하나님 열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아버지 순종하며 인정하며 하나님께 우리 삶을 드리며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야훼 하나님이 하나님 오늘 우리 삶 속에 하나님.